김정숙 평양방직공장 노농적위군 종대가
우리 원수님께서 다녀가신 300 거실을 정말 부러워하고 있습니다.
안녕하십니까. 통생통사 강동완TV입니다. 이번에 열병식은 아주 특이하게 민간 분야로 채워졌습니다. 그 이름도 민간 및 안전무력 열병식이다라고 명칭을 했었는데요. 그리고 기업소가 참여를 했는데요. 이 표에서 보시다시피 우리가 흔히 알고 있듯이 뭐 김책제철연합기업소, 북한에서 굉장히 유명하죠. 희천연합기계공장, 뭐 희천발전소와 관련된 곳이고, 또 흥남비료 공장도 익히 들어서 알고 있는 곳이죠. 그 외에도 천리마 제강연합기업소, 뭐 북한의 기업소 하면은 가장 유명한 게 천리마 제강연합소라고 해도 과언이 아닌데요. 그리고 순천지구 청년 탄광연합기업소도 아주 유명하죠. 그런데 이 모든 것들이 중화공업에 주로 관련된 곳들인데 아주 주목할 만한 곳이 하나 있는데 바로 김정숙 평양방직공장입니다. 이곳은 북한이 대대적인 선전을 했던 기업소 중에 하나입니다. 김정은이 직접 현지 지도를 했던 곳이고, 저희가 함께 살펴볼 영상 속에서 보면 노동자 합숙소가 있죠. 일명 기숙사입니다. 이 기숙사에 있는 자기 직장 동료에게 이렇게 묻죠. 너 언제 시집 가냐? 그랬더니 그걸 왜 묻나? 그랬는데 이유는 시집을 가면 그 노동자 숙소를 나와야 되는 모양입니다. 그러다 보니까 너 빨리 시집 가라. 그래야 내가 이 노동자 기숙사에서 생활할 수 있지 않냐라는 건데, 그 노동자 생활 기숙소 방이 바로 김정은이 현지 지도를 했던 방입니다. 자, 그 정도로 철저하게 우상화되어 있는데 평양 김정숙 방직공장, 이곳에서 일하는 사람들의 자부심이 대단하다고 하는데요. 자, 이 열병식에 당당히 참석했던 평양 김정숙 방직공장 영상으로 한번 만나보시겠습니다.
경애하는 총비서동지를 여러 차례 일터에 모시는 크나큰 영광을 지닌 김정숙 평양방직공장 노농적위군 종대가 오춘영 초급당 비서를 선들어 씩씩하게 행진해 갑니다. 위대한 어버이의 뜨거운 사랑과 믿음에 증산 성과로 보답하고 영원히 당중앙을 따라 곧바로 걸어갈 방직공들의 신념의 함성이 광장에 메아리치고 있습니다.
여기는 김정숙 평양 제사공장. 보람찬 노동의 하루가 끝나고 어느덧 어둠이 깃들었습니다. 하지만 평범한 저사공들 누구나 우리 집이라 정담아 부르는 행복의 보금자리 노동자 합숙에서는 노랫소리가 그칠 줄 모릅니다.
이렇게 불빛 밝은 창가에서 울려나오는 행복의 노랫소리를 들을 때마다 지금도 우리들은 정말 뜨거운 격정 속에 휩싸이곤 합니다. 2016년 6월 어느 날 이른 새벽, 경애하는 원수님께서는 당중앙위원회 한 일꾼을 전화로 찾으셨습니다. 자신께서 어제 김정숙 평양 제사공장에 나가보았댔는데 그곳 공장의 일꾼들과 종업원들이 김정숙 평양 방직공장에 건설한 노동자 합숙이 너무도 부러워 거기에 몇 번이나 가보았댔다고 하는데 이것이 마음에 걸려 잠을 이룰 수 없다고 하시면서 아무래도 김정숙 평양 제사공장의 노동자 합숙은 자신께서 직접 책임지고 건설해 줘야 하겠다고 하시면서 몸소 합숙의 위치와 그리고 종업원 수에 이르기까지 구체적으로 려해하셨다는 것이었습니다. 그때가 새벽 3시였다고 합니다. 정말 온 나라 인민들이 깊은 단잠에 빠져 행복의 꿈나라 속에 있을 때 바로 그 시각에도 우리 원수님께서는 비단실을 뽑는 우리 처사공들을 위해서 그들에게 이렇게 훌륭한 행복의 보금자리를 마련해 주시기 위해서 정말 한밤을 지새우신 것입니다.
몸소 합숙의 부지도 정해주시고 형성 안에 선 하나 점 하나까지 세심히 지도해주신 경의하는 김정은 동지. 인민군대의 강력한 건설 역량을 파견해주시고 공사에서 제기되는 모든 문제들을 최우선적으로 풀어주도록 하신 경의하는 총비서 동지의 사랑 속에 이렇듯 훌륭한 노동자 합숙이 일터서게 됐습니다.
밖에서는 무더운 떼약볕이 내렸저에도 우리 집에만 들어서면 시원한 공기가 흐르니 정말 더운 여름철에도 얼마나 시원한지 모르겠습니다. 허실에 들어서게 되면 포근한 잠자리가 우리를 기다리고 또 세면장에 들어서게 되면 사시장철 더운 물과 찬물이 흘러내리지 또 요리 실습장에 들어서게 되면 우리들이 해보고 싶은 요리를 해보게 되니 정말 얼마나 좋은지 모르겠습니다. 이 자랑을 다 꼽자면 끝이 없습니다.
우리 같은 학생들 속에서도 우리 원수님께서 다녀가신 300 거실을 정말 부러워하고 있습니다. 어느 동무는 우리 허실을 지나가다가 저에게 시집을 안 가느냐고 물어보는 것이었습니다. 그래서 저는 그 왜 물어보니 하고 묻자 그 동무는 빨리 시집을 가야 자기도 한번 원수님께서 다녀가신 이 집에서 살아보는 것이 아니냐고 하는 것이었습니다.
행복의 집, 정든 보금자리. 이것이 어찌 여기 김정숙 평양 제사공장 노동자 처녀들에게서만 울려나오는 목소리겠습니까?